안녕하세요, 데일리룸입니다. 혹시 저처럼 셔츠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저는 일 년 내내 애용하는 카테고리가 바로 셔츠인데요. 포멀하면서 캐주얼한 룩까지 활용할 수 있고 컬러나 패턴도 다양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코프위 제품으로 여름 코디 준비했습니다. 구름의 탄생 과정에 영감을 받아 여름 시즌 제품으로 표현했다고 하네요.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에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추첨을 통해 세 가지 제품 중에서 원하는 제품을 총 세 분에게 보내드릴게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아토 체크 하프 셔츠 베이지 이 사이즈입니다. 십 퍼센트 할인 적용해서 사만 원 중반에 구매 가능하고요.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둘 다 예뻐 보이더라고요. tone on tone의 타탄 체크를 통해 구름이 여러 형태로 겹쳐서 나오는 색을 표현한 체크 셔츠예요. 과하지 않은 패턴으로 캐주얼함과 클래식함 두 가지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는데 셔츠 코디라도 캐주얼 한 스푼 들어간 느낌을 좋아하는 제 취향에는 딱 맞는 제품이었어요. 원단 질감을 통해 입체적인 구름의 형상을 표현한 디자인이고요. 스탠다드한 핏으로 선호하는 실루엣에 따라 사이즈를 선택해주면 되는데 저는 지금 이 사이즈를 입어줬는데 살짝 여유있는 핏으로 잘 맞더라고요. 일 사이즈를 입어주면 기장이 짧고 핏한 느낌으로 잘 맞아서 정말 취향 차이라 저랑 비슷한 스펙이라면 비교 영상 잘 참고해서 선택해주세요. 두 번째 제품은 버티컬 워싱 데님 쇼츠 블루 이 사이즈입니다. 할인해서 오만 원대에 구매 가능하고 활용도 높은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구름의 입자들이 모여 형성되는 과정을 데님 워싱 중 그라데이션 브러쉬 기법으로 표현한 디자인이라고 해요. 이십 수 삼합 봉제실로 재봉해서 튼튼하면서 내구성을 높여줬고 와이드한 다양한 룩에 포인트를 주면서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 워싱이나 컬러감 자체가 시원한 블루톤이라 여름 코디랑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제품도 이 사이즈를 입어줬는데 허리 사이즈가 여유 있어서 벨트를 해줘야 돼요. 일 사이즈는 허리 사이즈도 너무 조이지 않고 잘 맞더라고요. 실측 사이즈가 작게 나왔는데 실제로 보니까 일 사이즈 기준 삼십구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니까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제품은 님보 체크 하프셔츠 네이비 이 사이즈입니다. 할인해서 사만 원 중반에 구매 가능하고 컬러는 빈티지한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tone on tone 글렌 체크를 통해 구름이 여러 형태로 겹쳐서 나오는 색을 표현한 체크 셔츠인데요. 은은한 글렌 체크가 포인트가 되면서 색이 바랜 듯한 컬러감이 빈티지한 무드를 더해주더라고요. 레이온 면 혼방을 통해 쾌적한 착용감과 여름에도 착용하기 좋은 두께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 제품이 기장이 길게 나온 정도는 아니지만 저같은 키장남은 셔츠 기장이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저는 이너를 넣입하고 셔츠를 레이어드 해줘서 비율을 지켜주는 식으로 스타일링하는 걸 선호해요. 전체적인 무채색 조합에 걸쳐주니까 차분한 느낌으로 마음에 드는 코디였어요. 네 번째 제품은 린넨 와이드 투턱 팬츠 블랙 일 사이즈입니다. 할인 기준 육만 원 후반대에 구매 가능하고요. 활용도 높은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디자이너가 편안한 바지 원단을 찾다가 많은 패턴 수정과 시행착오를 거쳐서 제작된 제품이라고 하네요. 허리 two tuck 디테일과 밑단 핀 tuck 디테일로 입체적인 실루엣을 느낄 수가 있고 와이드한 핏으로 부담없이 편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나일론, 면, 린넨 합사 재직으로 나일론의 탄력감과 린넨의 통기성까지 모두 살린 소재입니다. 이런 종류의 바지는 확실히 편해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저도 요즘은 이런 나일론 재질의 바지를 출근룩으로 자주 착용하는데 셔츠 하나만 같이 매치해줘도 꾸안꾸 느낌 내줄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 제품은 오버핏 소프트 코튼 하프 셔츠 스카이 이 사이즈입니다. 할인 기준 삼만 원 중반대고요. 여름에 시원하게 착용하기 좋은 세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구름이 빛을 통해 컬러가 점차 바뀌는 현상을 디자인했다고 해요. 사십 수 면원단 소재를 사용해서 시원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고요. 이 사이즈를 선택했을 때 여유있는 세미 오버핏 정도의 느낌이라 이번에는 시티보이 룩으로 코디해봤어요. 여름에는 시티보이 룩 느낌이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이렇게 넥타이를 착용하는 게 daily한 코디에는 조금 부담스럽다면 이렇게 단추를 하나 잠궈주고 백팩 하나 매주면 됩니다. 이 코디도 사이즈 비교해보시라고 이 사이즈 코디와 일 사이즈 모두 입어봤습니다. 비교해보시고 사이즈 선택 잘 하세요. 여섯 번째 제품은 두 번째 코디에 소개해드린 린넨 팬츠 other 컬러입니다. 동일하게 육만 원 후반대의 가격이고요. 블랙 컬러도 마찬가지지만 그레이 컬러는 어디에 붙여놔도 잘 어울리는 컬러여서 활용도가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소재 특성상 자연스럽게 주름지는 느낌이라 관리하기도 편하고요. 아무래도 이런 제품은 편하게 착용할 수 있게 좀 더 여유있는 핏을 선호해서 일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기장감이나 핏은 딱 마음에 들었는데 허리가 살짝 크긴 하더라고요. 이것도 같이 착용해봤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일곱 번째 제품은 모자이크 클라우드 티셔츠 화이트 melange 이 사이즈입니다. 할인해서 삼만 원 중반대의 가격이고요. 호불호 없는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구름이 여러 입자를 통해 하나의 형태가 되는 과정을 그래픽으로 표현했다고 해요. 루즈 핏 제품으로 프린팅이 은은하게 들어가서 여름에 daily하게 착용하기 좋은 티셔츠인데요. 단품으로 입어줘도 좋지만 저는 셔츠와 레이어드해서 코디를 해봤어요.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해주면 같은 반팔티라도 좀 더 센스있게 코디해줄 수 있습니다. 저는 워낙 셔츠 코디를 좋아해서 이렇게 입어봤는데 단품으로 착용해도 예쁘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여덟 번째 제품은 washed 클래식 셀파 쇼츠 네이비 삼 사이즈입니다. 할인해서 육만 원 정도에 구매 가능하고요. 컬러는 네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구름의 입자들이 여러 환경에 따라 다양한 색이 되는 것을 셀파 워싱을 통해 표현한 제품이에요. 트레이닝 팬츠로 편하게 착용할 수 있지만 데님 워싱에 들어가는 브러쉬 작업과 cat brush, bio stone 방식을 도입한 pigment washing으로 입체적으로 제작을 해줬습니다. 허리 밴딩으로 좀 더 편안한 착용감을 더해주고 오브 기장의 루즈 핏으로 부담없이 착용할 수 있는 딱 좋은 기장감이에요. 저는 네이비 컬러를 선택해서 여름 코디에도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겠더라고요. 아홉 번째 제품은 오버핏 pigment dyeing 하프 셔츠 블랙 이 사이즈입니다. 할인해서 사만 원 중반대에 구매 가능하고요. 다섯 가지의 다양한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구름이 캘리포니아, 서울, 도쿄 등 다양한 지역에서 색이 다른 것처럼 다양한 환경에 색이 변화하는 구름의 현상을 pigment washing 기법을 통해 빈티지하게 표현한 제품이에요. 빈티지함을 더해주는 너트 단추를 사용해줬고 자연스러운 puckering 봉제를 통해 유니크함을 느낄 수 있고요. pigment washing된 느낌 자체가 예뻐서 이 셔츠 하나만 입어줘도 코디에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저는 롤업을 해서 스타일링을 해줬는데 롤업을 안하면 오버한 느낌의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디는 여기까지입니다. 가성비의 가격대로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는 코프위 제품 어떠셨나요? 이번 여름 시즌에는 구름이라는 컨셉으로 각 제품마다 만들어진 스토리가 있어서 저는 좀 더 재밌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한 제품과 코디들은 아마 많은 분들이 여름에 부담없이 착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그럼 구독자 이벤트도 잊지 말고 참여해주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